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초대 게스트 초대박이죠. 초대. 그냥 초대. 대자 그냥. 초대 게스트. 이 자리 많이 낯이 익을 거예요. 국내 최고의 헤비급 오픈 보디빌딩 올림피안이죠. 이승철 선수가 왔었고, 그리고 바로 그저께 또 김강민 선수와 또 같이 음식 방송을 했고, 저는 이제 이승철 선수와 방송을 하는데 정말 우리나라에서 가장 말이 없는 보디빌더라는 걸 새삼 깨닫고 그날 방송분도 다 날렸습니다. 저 혼자 원맨쇼 하다 갔고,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김강민 선수를 이제 초대해서 같이 음식 방송을 했는데, 김강민 선수가 우리나라 보디빌더 중에 이승철 선수 다음으로 말이 없어요. 뭐 음식 방송하는 내내 진짜 말이 없어서 내가 오줌 마려 뒤질 뻔했어. 그냥. 우리나라 보디빌더 중에 제일 말이 많을 것 같은 사람, 그리고 제일 잘 먹을 것 같은 사람. 사실 저는 이제 입이 짧아가지고 많이 먹는 편은 아닌데, 이 친구 시골에서 온 후배, 자 오늘 스타일 보이시죠? 시골에서 올라온 후배를 위해서 강남 스타일로 밥을 사주려고 만나서 이제 음식 방송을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. 아니나 다를까 그저께였죠. 그저께 저희 부모님과 함께 가족 식사로 온 자리였는데, 내일 특급 대물이 들어온다 해가지고 왜 이렇게 일찍 왔냐, 조금만 늦게 오지라고 했는데, 제가 또 그냥 지나치겠습니까? 바로 그럼 모레 다시 오겠습니다 하고 바로 모레 오는데, 오는 내내 곰곰이 생각했어요. 아, 잘 먹고 같이 잘 놀아줄 친구가 필요한데 나머지는 정말 말이 너무 없어가지고 후배 친구한테 연락해서 물어봤죠. 혹시 회 잘 먹냐? 대답 아주 깔끔했습니다. 회를 먹기 위해 일을 합니다.
그쵸.
와, 정말 그 말 한마디에 제가 어쩔 수 없이 용병으로 긴급 스카우트를 했습니다. 오늘 초대 게스트 장성엽 보디빌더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조선빌더 장성엽입니다. 또 선뜻 이렇게 좋은 자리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금바리는 제가 사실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. 네, 저 같은 경우는 능성, 아까 말씀하신 능성어, 줄돔 주로 그런 거 좀 많이 먹었는데
능성어. 아, 역시 그 스타일이 시골 스타일이네. <laughs> 시골 스타일로 약간 줄돔과 능성. 되게 이거 겸손한 거예요. 사실 이제 뭐 다금바리, 뭐 북바리, 뭐 돌돔 이렇게 먹을 수 있는데 겸손한 마음에 그런 거 먹었던 거지?
그렇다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오늘 좀 마음이 너무 편해요.
예. <laughs>
저는 네가 이제 다 진행하고 그냥 나 좀 쉬어야 돼. 어제 밤새가지고 요즘에 업무가 너무 밀려가지고 <laughs> 카메라 앞에서까지 내가 눈 땡그랗게 띄고 이렇게 할 수가 없겠더라고.
알겠습니다.
그래서 오늘 부탁할게요. 오늘 전 너무 많이 기대가 됩니다. 그냥 신경 쓰지 말고 편안하게 편안하게.
네.
네.
아니 뭐 그렇게 던져주시니까 또 더 불편해지는데. <laughs>
첫 번째 주자 오도리 나왔네. 오도리 생새우.
생새우.
네. 야, 이만한 사이즈 새우 봤어 이거? 오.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지난번에 제일 큰 보디빌더 있잖아요. 그 밑에 체급에 또 제일 큰 보디빌더예요. 네, 챔피언이에요. 저희는 2등, 3등 안 데리고 오잖아요. 1등만 데리고 오잖아요. 여기. 2등 하거나 막 3등 하거나 4등 하는 사람들 안 데리고 오잖아요.
<laughs> 저번 대회 3등 했는데. <laughs>
와, 새우가 입에 이렇게 꽉 차는 거는 또 먹는 것도 또 감칠나게 되게 원시적으로 막 이렇게 뜯는다.
아, 원래 회는 그렇게 해요.
와, 그래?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뜯어 먹는 거야?
네. 아, 약간 베어그리스 스타일로. <laughs> 아, 예.
고릴라 스타일로 완전히. 아, 오늘 아까 다금바리.
왔다, 왔다, 왔다.
자, 오늘 너무 타이밍 좋게 들어와가지고 간도 먹고 다금바리 껍질, 아까 그 껍질이야.
와, 저 순대간 아니에요, 순대간?
아, 그러니까 우리 가면은 순대 시킬 때 간 많이 주세요 이러잖아.
어.
사실 생선간입니다 이거는. 그것도 생간. 그러니까 사실 생선간은 바로 잡지 않고 먹을 수는 없어. 이거 바로 잡은 것만.
어.
챔피언.
우와.
야, 승철이 형이 이렇게 해서 뱃속에 한 6마리 집어넣고 갔어, 생선. 야, 나는 간이 그냥 이렇게 흐물흐물해서 퍼질 줄 알았는데 얘 엄청 탱탱하네. 아, 간이 이렇게 씹히는 맛이 나는 건 처음 봤어. 원래 입에서 그냥 흩어져서 없어지는데.
다금바리 뱃살.
<laughs> 삼겹살 아닌가요?
<laughs> 저희 오겹살 안 시켰는데요, 사장님?
<laughs> 삼겹살 아닌가요?
갑자기 이게 저렇게 이제 칼집을 내야지, 이제 근육의 반대 결대로 칼집을 내줘야지 부드러워지는 거지 또 회가.
칼집을.
자, 또 한 잔.
와, 오늘 집 못 가는 거 아이가?
근데 얘 취하면은 그 견인차 불러야 돼.
아, 떨려.
회 식감을 느껴봐봐. 와,
와,
아그작아그작 소리가 나는데?
미쳤다. 아, 이거 뭐 어떻게 전달해야 되죠, 이걸?
진짜 확실히 그 3, 4kg짜리 다금바리랑 30kg짜리 다금바리 식감이 이렇게 틀린 거는 처음 봤어. 그러니까 다른 생선 먹는 것 같아. 야, 회가 아직도 씹히는 게 회가 이렇게 꼬들꼬들한 건 처음 봤어. 그리고 안에서 육즙이 막 흘러내리고 있어 지금. 사실 나는 이 그 다금바리 껍질만으로도 소주 한 병 먹거든. 다행히도 이제 어제 아침까지 술 먹고 6시부터 미팅하고 지금 안 쉬고 계속 나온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오늘 두 번째 끼니야. 이 두 번째 끼니도 술이야. 내가 바이오리듬 그런 건 없어 나는.
바이오리듬이 궁금했었거든요. 아.
난 불규칙 바운드 이제.
<laughs> 아.
이러다가 언제 한 방에 갈지 몰라 이제. 올해는 넘길까 그것도 걱정이 되긴 하는데, 이 여기가 안 좋은 게 뭐냐면 사람들의 그 입맛을 올려버려 가지고 다른 데서 회를 못 먹게 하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.
그렇지, 그렇지. 저희 집에 안 드시는 게
큰일 났다. 나 가락시장 단골인데. 아, 저 그거 진짜 얼마나 자주 갔냐면요. 저 결혼할 때 거기서 화환 보내줬어요.
아, 진짜? 사장님 우리 결혼식 때 왔는데.
에이, 졌다.
<laughs> 이게 어디 살이라고요?
이게 가마살.
가마살. 그러니까 머리 쪽이죠, 머리.
예, 예.
약간 꽃갈비? 칼집이 갈비처럼 보이지. 야,
이뻐. 이뻐요, 이거.
야, 틀려, 틀려. 사장님 별명이 일명 어미새야. 입에 계속 쑤셔놔버려 이렇게 막.
언제 주시나요?
<laughs> 이런 걸 먹으면은 사람은 정말 열심히 일해야 되겠고 열심히 돈을 벌어야겠구나. 이런 먹는 행복이라는 게 이런 거다라고 느껴질 정도로, 아, 요즘 더 이게 뇌리에 스쳐. 이런 좋은 음식을 보면. 아, 얘 또 두께 봐봐. 아, 와. 사장님 오늘 이거 그 악력 나가시겠네요. 이거 계속 요렇게 썰다가 이번에 이렇게 잡고 있어 다. 아니 레몬 탈 시간이 없네 진짜. 여기는 시간차가 너무 빨라서.
예, 철순 씨, 자.
예. 야, 이건 또 맛이 틀려.
어떻게?
얘는 왜 이렇게 부드럽고 기름지지? 와, 완전 부드러워 이거. 녹아 녹아. 이거 어디 부위였어 방금 거는?
뱃살 불죠, 뱃살.
다금바리도 참치처럼 그 뱃조개가 조금 기름진 맛이 나는데 참치와는 다르게 훨씬 더 부드럽고 녹는 맛이 있어 이게. 진짜 저희가 여태까지 역대급 먹방에서 말보다 감탄사만 했어. 와, 뭐, 씨. <laughs> 이 30kg짜리 다금바리 한 마리에서 정말 부위별로 여러 맛이 이렇게 난다라는 거는 확실히 그 생선은 자연산이 사이즈가 클수록 또 키로당 그 단가가 또 올라가요. 왜냐면은 작은 거는 부위별로 맛 차이가 크지가 않아. 이게 그 경계가 애매모호하거든. 거기서 거긴데 확실히 사이즈 큰 애들은 부위별로 맛이 틀려.
또 뭔가요, 또.
다금바리 껍질에다가.
와, 껍질에다가.
어머나 세상에, 어머나 세상에.
너 그런 리액션 너무 참신하다.
다금바리 껍질에다가.
어머나 세상에. 와. 등치 안 맞는 어머나 세상에. 와. 이 말이 더 좀 먹어 이러고 있어.
네, 철순바랑 비교해봤을 때 어떠십니까?
철순바가 어딨어?
<laughs> 그거 어디냐고 그러시면 어떡해요? <laughs> 형님 이름으로 아니 그럼 어떡해요?
철순바는 건강식, 어도는 보양식.
건강식, 보양식. 아, 큰일 났다. 냉동실에 철순바 엄청 많은데.
그거 왜 썩혀?
아, 못 먹을 것 같아서 지금 이거.
다금바리로 바 만들 생각 없으십니까?
꼬챙이 하나에 20만 원 막 이런.
예. 부가세 빼고 그냥 좀 저렴하게 15만 8천 원 막 이렇게. <laughs>
이제 운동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돈이 없어서 다이어트식을 먹는 것도 아니고 사실 있어도 못 먹는 그런 절제된 삶을 살기에 한번 회포를 풀 때는 난 아싸라게 좋은 걸 먹어라 이거야. 그냥. 어차피 또 내일 일상으로 돌아가면 또 똑같이 이제 그 식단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순간이 행복하다는 걸 알려면 사실 라면도 안 먹다 먹으면 맛있잖아. 똑같이 만드는 거지, 사람 심리 상태를. 그렇게 조절하다가 오늘 한번 제대로 먹어야겠다 라고 했을 때 막상 맛집은 떠오르지가 않아. 오늘 한번 제대로 먹어보자. 근데 뭐 먹지? 근데 글쎄 선택장애가 오는 거야. 그래서 난 딱 데이터가 정리가 돼 있지. 여러분들도 선택장애가 오면은 황철순 유튜브를 싹 검색해서 보시면 됩니다. 아, 오, 여기 괜찮을 것 같아. 바로 가시면 됩니다.
이것이 유튜버구나.
아이, 그전에는 하도 게스트들이 말이 없어가지고 <laughs>
<laughs>
세 편 나갈 거 한 편의 분량이 나오고 막.
아, 근데 강민이가 말이 없다는 건 저는 몰랐네요.
광민이 울었어.
자, 이거 왜요?
어? 말이 너무 없어가지고 내가 하도 뭐라 해가지고. 야, 벌써 회로 배 터질라 그래. 아.
참회가 되네요 지금.
응?
왜 여지까지 이런 거 몰랐을까?
그러니까 내가 이제 게스트들을 모시고 올 때는 열이면 열 다 200% 만족했어. 그래서 나도 이제 가족 모임이나 이런 때는 꼭 여기로 와.
저도 가족 모임 때 한번.
그 시골에서 그 전세버스 대절해서.
아니 시골 아니, 누가 먼저 외국에 사는 줄 알겠어요. 아니 <laughs> 왜 30분 거리거든요.
아니, 안양이면 시골 아니야?
아, 물론 제가 양재 살다 잠깐 유배 간 건 맞는데
안양이 유배지로 유명하지. 선비들의 감옥. 선비들의 감옥. 멀리 보내버려 이거잖아 그냥.
이 운동한 거 너무 잘한 것 같아요.
왜?
그러니까 이 운동에서 제가 형님이랑 이렇게 겸상도 하고 이런 것도 먹어보자고.
다른 운동했으면 더 맛있는 거 먹으러 갔겠지.
그럴까요?
<laughs> 단지 네가 좀 시골에 있어서 그랬지. <laughs> 좀만 더 가까이 있으면 이제 박태환도 만나고 박지성도 만나가지고 막 이렇게. 네가 공을 쳤으면 호날두랑 지금 회 먹었겠다.
아니 이 운동 한 것만큼 딴 거 했으면은 이라는 생각 가끔 해보긴 해요.
다른 운동?
네, 뭐 그런 거 없으세요?
나는 다 해봤어, 웬만한 거. 근데 이 운동이 너무 매력적인 게 뭐냐면은 다른 건 다 해봤어. 열심히 하면 희한하게 기량이 좋아지더라고. 근데 유독 이 운동은 내가 모든 운동을 해봤던 것 중에서 열심히 해도 하루아침에 좋아지지가 않는 거야.
맞아.
기량이나 기술이 발달이 됐다고 하더라도 저 회 유튜버가 돼버린 게 이제 내가 이 지경이 될 줄 몰랐어.
이제
외국 가면은 정말 귀빈 대접 받, 막 왕 대접을 해주고.
집에 가야 되나 이 생각했어. 너무 힘들어서.